네, 뭘까요? 이거는 좀 많이 상상해야 되고 좀 창의력을 갖고 풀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네, 이 친구들이 힘들더라도 계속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정답이 힘드시죠? 한번 힌트를 이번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표현한 거는 숫자입니다.
네, 처음 하셨죠? 숫자를 표현한 거라고 합니다. 네, 무슨 숫자인지 네, 하셨기 때문에 라면 있으니까 안 되고요. 자, 도대체 이 친구는 무슨 숫자를 표현한 건지 한번 물어볼까요?
저는 삼을 표현했습니다.
삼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이게 믿을 수 없지만 삼이라고 합니다. 네, 숫자이고요. 삼입니다. 왜 저희가 숫자를 표현했을까요? 네. 아, 정답이 아닙니다. 네, 그러면 혹시 또 힌트를 물어봐도 될까요? 하나 장면. 아, 영. 네? 일오삼? 아, 네, 전혀 아닙니다.
네, 제가 표현한 숫자는 사입니다.
네, 사를 한번 다시. 네, 사는 좀 삼보다 낫네요. 네, 정답 아시나요? 정답입니다. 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를 나타낸 것이었습니다. 우리 마지막 선물은 찬영군이 한번 전해주시고요.
납득이 안